불구마대 쳐맞고 끊어진 회로를 연결해봤지만 켜지지 않았습니다. 당분간 쉰다더니 갑자기 이 편이 나온다. 왜 돈 떨어졌니? 노트북 메인보드에는 세 번 말하는 거지만 프로그래밍된 이씨 칩이 있는데 개쳐맞은 상태에서 배터리나 아답터를 꽂고 전기를 박았을 경우 더 잣대는 상황이 발생. 꼬라지만 봐도 이미 잣된 것 같아 박아놨던 이씨 칩을 다시 제거. 야, 알았지는 어디 오늘 쉰다고? 개판이구나. 이씨 칩에 들어갈 프로그램을 얻기 위해 모델명 사기를 맞았던 삼성 메인보드에서 프로그램을 복사한 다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씨 칩을 구매. 구매한 칩에 복사한 프로그램을 한 발 넣어주고 백이십팔 개의 다리가 붙을 기판에 납을 싸질러준 다음 무적의 삼백팔십 도로 조져주면서 이씨 칩을 때려박고 전원 버튼을 눌러봤는데 나이스! 배터리 사라고 돈 줄 사람은 없는 거잖아.